안전을 위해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고속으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객실 통로를 이동하실 때에는 열차의 좌우 흔들림에 의해 넘어져서 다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린이나 노약자와 함께 여행하는 고객께서는 어린이와 노약자가 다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반 위에 올려놓은 물건이 떨어져서 다치지 않도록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열차 카페 이용에 대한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고객 여러분의 여행 편의를 위해 4, 5차의 열차 카페를 연결하여 운행하고 있습니다. 열차 카페에서는 원두커피, 호두과자, 도시락, 각종 음료와 캔맥주, 과자 등을 판매하며 미니 노래방과 안마기를 운영하고 있으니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 4, 5차에는 열차 카페를 연결하여 운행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가격이 3세 5종 6,000원. 경기도 4,000원.
왜 이렇게 올라가냐? 올라가냐?